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넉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서로 미워하지 말고 아웅다웅하지 말고 용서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5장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성경을 보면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내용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귀신들의 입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시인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귀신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리는 없습니다. 복음서에 다 찾아보진 않겠지만 마가복음 3장 또 누가복음 4장 귀신들이 두려워 떨면서 나를 떠나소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단 말이죠. 우리들이 예수님을 고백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우리가 앞서 요한일서 4장에서도 봤듯이 4장 15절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신다 했습니다. 그러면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거하고 우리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길래 귀신들은 그냥 귀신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걸까요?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귀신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을 고백해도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지는 않습니다. 귀신들이 하나님 안에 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귀신들의 고백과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믿는다는 것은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것, 그건 귀신들도 했습니다. 믿는다는 건 순종한다는 겁니다. 순종이 따라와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순종의 마음이 있습니까?
순종이라고 말하는 것도 어디까지 순종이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전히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 지키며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고 싶어도 인간이 그렇게 해낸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라봄의 법칙이죠. 바라본다는 겁니다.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앙망하고 추앙한다는 겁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보십니다. 지나고 나면 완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실수가 많고 그랬어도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마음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근데 말씀 들으면서도 말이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살겠어요? 난 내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귀신들의 고백과 다를 게 없습니다. 지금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부족하지만 말씀대로 살기로 노력하겠습니다. 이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증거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증거. 이제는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내 중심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내가 부족하고 어리석어서 완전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이 부족한 나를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 마음만 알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 마음은, 최소한 그 마음은 있어야 그게 진짜라는 겁니다. 원수들은, 원수 마귀, 귀신들은 예수를 알지만 불순종하는 자였습니다. 귀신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 순종하는 것의 가장 중심의 핵심이 뭐냐 하면 요한 1서가 계속해서 부담될 정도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바 사랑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참 어렵습니다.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마음에 드는 사람만 사랑할 것 같으면 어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너희는 누구도, 특히 함께 하나님의 자녀된 형제 자매를 그 누구도 미워하지 마라. 아무리 모자르고 부족하고 마음에 안 들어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 살다 보면 오해가 생기고 다툼이 생길 것이다. 그런데 그 오해와 다툼, 분노, 미움을 오래 끌고 가면 안 된다. 사랑해라. 용서해라. 품어라. 누구든지 품어라. 이 사랑을 쉬운 것 같지만 삶 속에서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구약에 있는 율법을 다 지키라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은 그렇게 무거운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구약의 그 수많은 율법을 다 지킬 게 아니라 새 계명, 이것을 지켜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라 하셨습니다. 사랑의 계명에 순종해야 됩니다.
귀신들하고 하나님의 백성하고 차이가 영적인 지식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귀신들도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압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귀신들도 압니다. 근데 우리와의 차이점은 귀신들은 진정한 사랑을 하지 못합니다. 순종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다툼의 영이고 미움의 영이고 분쟁의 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사랑의 계명에 순종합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미워하지 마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을 알게 됩니다. 주님이 주신 계명 결코 무겁지 않은데 그렇다고 쉽지도 않습니다. 순종의 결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참 어려운 것 같아도 이 사랑을 실천하고 용서하고 나면 그때부터 진짜 평안이 찾아옵니다. 내 마음에, 내 인생에 진짜 평안이, 용서하고 사랑하면 부족한 대로 받아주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용납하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진정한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보면 사랑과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말씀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2절부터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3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계명이 뭐예요? 사랑의 계명입니다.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사랑의 계명입니다. 사랑하면 세상을 이깁니다. 사랑하면 승리합니다. 사랑이 이기게 하고 사랑이 승리하게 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세상의 유혹과 고난과 시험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진정한 평안이 오고 진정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은 위대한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4절 5절 마저 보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우리의 승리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를 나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죄인을 위하여 몸버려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용서하게 하옵소서. 용납하게 하옵소서. 용서는 어떤 일을 잊어주는 겁니다. 누가 나에게 가슴 아프게 하고 나쁜 말을 하고 실수를 하고 그랬더라도 그 일을 내가 넓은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잊어버리겠습니다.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그게 용서입니다. 용납은 부족한 모습 그대로 그냥 인정하겠습니다. 내가 받아주겠습니다. 그게 용납입니다. 당신 그거 고쳐야 내가 말이라도 썼겠다. 당신이 바뀌어야 내가 사랑하겠다. 그건 용납하지 못한 겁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부족하지만 죄인이지만 내가 이해하겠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겠습니다. 그게 용납입니다. 용서하고 용납하십시오. 마음에 탁 걸려있는 일이 있거든 주님 앞에서 잊어버리고 녹여버리십시오. 참 사람이 잘 안 바뀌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들고 부족하고 걸리는 모습이 있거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주님, 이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생각하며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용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요. 그렇게 용서하고 용납했을 때 내게 진정한 평화, 하늘의 평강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엘리베이터에 보면 총회 포스터가 걸려 있습니다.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교회 와서 볼 때마다 주님 사랑의 계명에 순종하겠습니다. 용서할 때 내게 평강이 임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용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기도합니다. 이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자기 몸을 버려 희생하신 우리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희생, 예수님을 나를 위하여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을 마음에 새깁니다. 주여, 이 사랑의 계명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며 성도를 사랑하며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하늘의 평강을 누리며 사랑할 때 주시는 그 기적의 역사, 응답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성령의 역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